녹화할 거예요.
네.
네. 들어간 거예요.
<laughs>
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.
네.
네.
<laughs>
들어가고 있어요, 목소리가.
네.
네.
인사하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우 교수입니다.
네. 안녕하십니까.
네, 이 박사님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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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은 음, 캠핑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우리가 캠핑을 조금 하잖아요. 네.
아, 캠핑 좋죠.
네, 이 박사님도 저도 그렇고 캠핑을 즐겨 하는데 캠핑이 또 엄청 유행이 또 됐어요.
네.
몇 년 사이에. 한 이 년 사이에 그렇게 된 것 같은데 그런데 아직도
어유 그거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됐어요.
아니 막 이렇게 부, 붐이 일어난 거.
뭐 일단 뭐 음음음.
음, 붐이 일어난 거. 왜냐면 막 예능을 보면 알아요.
음.
이게 너무 붐이다 보니까 뭐 바퀴 달린 집, 뭐 캠핑 클럽, 핑클 나온 거, 캠핑 클럽 뭐 해가지고 나 혼자 산다에서도 캠핑하는 장면들 방영되고 이게 한 이, 삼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
음. 음.
음, 그 엄청나게 붐이었죠.
음.
그러니까 옛날에는 하는 사람만 하는 거였는데 요새는 정말 많이 한다고.
<laughs> 알았어요.
예.
알았다고. <laughs>
그렇다고. 반박하지 말라고.
알겠습니다. 아, 미안해. 아, 이 시작 멘트 던지는데 내가 괜히 잘못 건드려서 뇌 내가 뇌관을 갑자기 터뜨려 버렸구나.
예. 오,
미안해.
이제 한마디 했는데 아니에요. 옛날부터 다 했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아니 잠깐만.
아, 알았어. 멈춰. <laughs> 미안해.
아, 진짜 박사님.
멈춰. 자, 아, 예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좀 파트를 나눠서 하려 그래요.
계속하십시오. 네.
네, 오늘은 이제 장비편.
음.
그 향후에는 또 장소 그리고 또 뭐 매너 이런 것들 섞어서 얘기하고 또 캠핑 음식 중요하잖아요.
네.
그리고 오늘은 장비 얘기만 딱 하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뭐 장비 얘기지만 또 우리가 이거 개인적인 또 판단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립니다. 이게 뭐 정답도 아니고요. 먼저 캠핑을 해- 아, 먼저 캠핑을 경험했던 사람의 그냥 경험담 정도로 어, 들어주시면 되고 초보들 위주예요.
아, 그렇죠. 음. 음.
그래서 이 장비를 살 때는 어, 지- 이거는 좀 고려해라. 어, 이 정도만 찝고 찝고 기본 장비에 대해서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
음.
예.
음.
오늘 이제 뭐 하나씩 한번 제가 던져볼 텐데 첫 번째로 기본적으로 텐트. 텐트 한번 예, 이 박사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. 어떤 걸 고려해야 되죠?
음.
살 때?
텐트.
네.
어, 어, 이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
네.
예. 그러니까 이 자, 그 캠핑 장비는 가격대가 워낙에 천차만별이잖아요.
네.
근데 어, 이거, 이거는 지금까지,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진짜 아까 말씀한 것처럼 뭐 굉장히 개인적인 거지만, 예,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저는 좀 아무래도 좀 가격대가 있는 걸 사기를 좀 추천을 드리는 쪽으로 갈 거라 요거를 좀 미리 사전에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
네, 네, 네. 네.
그래서 어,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인, 사용하는 인원수가 굉장히 중요하죠.
네, 네.
그래서 어, 텐-, 텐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그 발수력, 발, 방수력?
그렇죠.
뭐 이게 되게 중요하고, 아, 뭐 유브이 차단 이런 거 뭐 되게 중요하고 한데, 일단은 뭐 그 사이즈 인원수에 맞춰서 사이즈를 봐야 되는데 요즘에 종류가 뭐 그런 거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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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돔 텐트가 있고 그래 예 그래서 바닥에서 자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쉘터라고 해 가지고 그 예 이게 쉘터로 이렇게 그냥 껍데기만 씌우고 바닥에 그 안에는 이제 야전 침대 같은 걸 놓고서 이렇게 자는 식으로 되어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 뭐 텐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래도 텐트도 좀 약간 좀 어느 정도 좀 값이 나가는 걸 샀으면 하는 게 뭐냐면 제가 텐트를 한 세 번 네 번 바꿨어요 처음 하면서.
네. 집처럼 생긴 거잖아요. 음.
그러니까 맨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워낙에 인제 저가형 텐트로 사다 보니까 비 비를 한 네 번 다섯 번 맞으니까 그다음부터는 진짜 비가 새요.
네. 네. 아, 뭐 그렇게 빨리?
예. 음음음.
아, 저가형이니까.
예예. 그게 인제 어느 순간 발 그 방수 그게 다 뭐 기능을 다했는지 텐트가 이게 물을 튕겨내는 게 아니라 젖어 버리더라고요. 그래 가지고 어 그러면서 또 이게 그 색도 금방 바래지고 뭐 아무튼 그래서 이게 장비빨이라는 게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어서 그 특히 또 이런 캠핑 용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가격대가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기능을 좀 하지 않나 뭐.
아, 네, 네. 네. 알겠어요. 그러면은 텐, 텐트를 단도직입적으로 그 얼마 이상을 그래도 좀 싸지 않은 텐트로 보시는 거예요?
음.
그걸 참고하게 가격대를 좀 말씀해 주세요.
저는 그래도 한 뭐 아무리 그래도 한 육칠십만 원대는 정도 사야 그래도 쪼끔 예 좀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 생각은 해요.
예, 오케이.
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네.
네네.
네네.
뭐 저도 개인적으로 육십만 원, 육십, 칠십 정도 되는 텐트를 사용하고 있고 오 인용짜리 텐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구력이 좀 짧거든요.
네.
이 박사님 비교해서 한참 짧은데 저도 인원수 고려했고요.
네.
어, 아이까지 해서 세 가족이 가니까 어, 세 명이서 자니까 사이즈 고려했고 그다음에 초보이다 보니까 초보죠.
네.
저도 한 이, 삼, 이 년, 삼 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초보니까 텐트가 피기 쉬워야 돼요, 일단.
네.
음, 폴, 예, 폴대가 너무 여러 개고 막 이러면은 가서 한 번 치고 두 번 치고 하다가 안 해!
그렇죠. 예.
이렇게 된다니까. 이게 너무 힘들면.
예 맞아요.
예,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고려해 보시고 가격대 육십, 칠십만 원, 뭐 저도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동의합니다.
네. 네.
예.
예 왜냐면 왜 왜 초반부터 그래도 좀 값 나가는 거를 권 권해 드리냐면 어 이게 뭐 한 번 나갔다가 이게 비교가 돼요.
그 정도는 사줘야 돼. 음,
어쩔 수 없어. 여러 사람들이 있고 그 장비들을 보게 되거든.
음, 음,
그러다 보면 아 이게 좀 그 눈높이가 좀 그래.
음.
그렇게 되는 게 있어요. 그 그냥 사람들이 그 심리가.
네, 네.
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괜히 너무 저가형만 고집하다 보면 이걸 나중에 다 버리고 새로 사고 버리고 새로 사고를 반복하는 거를 예 그렇게 해서 돈이 더 들어요.
아, 돈이 더 들어요.
그래서 저 "한 번 사더라도 제대로 사라."라는 게 인제 저는 기본적인 그거예요.
예, 그렇죠.
네.
텐트는 사실 그 자는 데니까 돈이 좀 들어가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.
네.
예.
그렇죠. 뭐 집이 요즘에 한 채에 몇 억인데 그건 뭐 백만 원이 뭐.
캠핑은 바, <laughs> 아니, 그래요. <laughs> 네. 그렇게까지 비교할 건네. <laughs> 아무튼 예, 잠을 자는 곳이니까 고려하시고 네, 요, 요렇게 하고 넘어가고 다음은 이제 테이블, 캠핑 테이블 얘기 좀 하고 싶어요.
예. 음음. 음. 네. 네.
제가 먼저 뭐 이건 얘기를 하자면 저는 테이블도 한 십만 원 넘어가는 걸로 샀어요.
네. 네.
이제 뭐 그런 이유는 이제 폴딩 테이블 이런 거는 진짜 이만 원, 삼만 원이면 사는 것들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일단 간지도 안 나고 저는 사실 간지는 사실 그렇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럼 간지는 일단 취소.
네.
그 왜 샀냐면 어, 튼튼해요.
음.
저는 이제 폴딩이 아니고 이게 뭐라 그러지? 착착착착 접는 거 있잖아요.
음음음음. 롤링 뭐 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예.
뭐 뭔지 아, 롤링 되는 거 예, 그걸로 샀어요.
음.
그러니까 조립식 막 이런 경량 테이블 이런 거 있는데 뭐 테이블 놓고 뭐 좀 이렇게 건드리고 톡톡 건드리고 그러면 휘청휘청해요.
음.
그런 게 경량이.
음.
예, 그래서 저는 좀 튼튼하게 잘 쓸 수 있게.
음.
그리고 대신에 이 단점은 있습니다. 부피가 많이 줄어들진 않아요. 제 테이블을 좀 큰 걸 샀거든요.
음.
왜냐면 음식을 쫙 이렇게
그거 이렇게 접는 접 접는 테이블이 크기가 거의 뭐 그 텐트 사이즈 뭐 이렇게 처럼 이렇게 되던데.
길이는 길이가 일 점 이 미터니까 천이백짜리니까 이게 천이백에서 길이가 줄어들진 않아요.
예. 음. 음.
돌돌 말리긴 하는데 예, 폭이 줄어드는데.
음. 음. 그거 뭐 요즘에 홈쇼핑에서도 많이 팔더라고요, 그런 거.
예.
예 시 근데 뭐 음.
그래서 저는 테이블이 좀 그 음식들 많이 놓고 하려면 조그만 거는 보다는 그것도 인원수에 맞춰야겠지만 적어도 세 명 정도라면 천이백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봐요.
음음. 음. 뭐 그렇죠. 테이블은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나중에 식사할 때 불편하지가 않으니까 그거를 너무 너무 쪼끔 쪼끄만 걸 사면은 그러니까 이걸 이걸 옛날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제가 맨 처음에 텐 그 캠핑을 시작할 때 다 조그만 걸 샀어요, 다.
예. 예. <laughs>
다 다 어디서 샀냐면 다 다이소에서 샀어.
아예 <laughs> 진짜?
그러니까 모든 걸 다 다이소에서 사 가지고 시작을 했던 거야. 무슨 그 피난민처럼 캠핑을 시작을 했던 거죠, 잘 몰라 가지고.
와. 예, 처음이니까.
예. 어어 그래 가지고 무슨 이게 캠핑이 아니라 진짜 그 초등학생들 소꿉장난처럼 돼 버려서 그래 가지고 그거를 싹 다 버린 기억이 있는데 어 테이블은 일단은 좀 넓고 뭐 부피 좀 최소화하면서 일단 튼튼하고 높낮이 조절 잘 되는 거 고려를 하시고 예.
네. 네. 아, 높낮이 조절 중요합니다.
그리고
캠핑장이 약간 경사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그 다리가 네 개가 있잖아요. 각자 다리 조절이 되는 것도 약간 고려해 볼 만해요.
음. 음. 네. 그리고 아 뭐 예 뭐 테이블은 뭐 각자 그냥 그래서 튼튼한 거 취향에 맞춰서 높낮이 되는 거 사시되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그 가운데에 화롯대 들어가는 테이블이 있거든요.
예, 수평 맞춰야 돼서. 네. 네.
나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아, 좀 활용도가 생각보다 떨어지고 관리, 예, 관리하기 어려, 어려워요.
관리하기가 너무 예.
예, 그렇습니다.
예예예. 관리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뭐 그런 부분 감안해서 사시면은 될 것 같아요.
네. 예, 그 정도 감안하시고. 자, 뭐 의자 얘기해 볼까요?
네.
의자.
음. 의자. 아 이거 저기 캠핑의 꽃은 의자입니다.
음. 네.
예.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에요.
음.
예. 제일 그 캠핑 가서 앉아 있는 시간이 제일 길기 때문에 어 의자는 가급적이면 어 정말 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한 십 몇만 원 정도 되는 것들이 있어요.
음.
좀 비싸기는 한데 어 일단은 인터넷으로 사면 그 이걸 경험해 보지 못하잖아요. 근데 앉 앉았을 때 아무리 비싼 의자도 좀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시간이 된다 그러면 가까운 그런 캠핑용품 파는 매장 가서 앉아 보시고 이런 제품들 해서 '괜찮다.
네.
좀 튼튼하다. 뭐 좀 편안한 거?' 이런 것 좀 찾아 가지고 그리고 가격이 좀 너무 저렴한 것들은 고장도 좀 난 좀 쉽게 나고 잘 부러지고 아무튼 뭐 그러니까 좀 이것도 좀 가격이 좀 있는 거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
그리고 예 그리고 이 지금같이 날 더워지는 시즌에는 이 메쉬 재질로 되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음.
네. 콜맨 제품 추천합니다. 네.
콜맨. 유명한 브랜드잖아요. 또 의자도 예, 그런 것 같아요.
네네. 네. 요즘에 예. 워낙 워낙에 요즘에 캠핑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서 의자 사기 되게 힘들어요.
뭐요? 네. 어, 아, 그래요?
재고가 없어.
어,
예예예예. 그래서 빨리 좀 뭐 이렇게 괜찮은 물건이 나온다 그러면 서두르셔야 될 거예요.
어, 저는 약간 캠핑용품 이건 좀 공통된 얘기인데 의자도 생각하니까 저는 의자가 한 네 개 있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많이 안 접히고 접었을 때 막 천 넘어가는 길이 천 넘어가는 그런 의자 있잖아요.
음. 음음.
그런 게 앉았을 때 편해요.
음.
많이 접히는 의자가 약간 그 불안정해요. 펼쳤을 때.
음.
경량이고 되게 조그만 건 좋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본인이 차가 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고려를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의자는 진짜 편해야 되는 게 맞는데 조금 덜 접히는 의자. 이렇게 쫙 그 접어도 길이가 막 천 이렇게 남아있는 그런 의자들. 그런 의자들이 편해요. 그냥 가서, 가서 앉아보세요. 네.
음.
자, 그리고 버너. 버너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구이바다를 쓰고 있습니다.
뭐 훌륭하죠.
구이바다가 전천후 뭐 장비이기 때문에 구이바다 하나면 솔직히 뭐 바람이 많이 불어도 불이 많이 안 죽어요.
음.
그래서 버너를 애먼 거 사가지고 막 바람 때문에 고생하고 또 뭐, 뭐 고기 구워 먹을 때 뭐 이렇게 고생하고 하느니 한번 요것도 장비 싼 거 사서 바꾸느니 구이바다 딱 정해져 있는, 있다고 생각해요. 구이바다 정도 갖고 있으면 든든해요, 그냥. 어, 든든해.
음. 뭐 그 음.
그런 점. 음.
구이바다 좋고 그리고 요즘에 워낙에 인제 뭐 감성 팽 캠핑 이런 거 인제 많이들 하시니까 요즘에 인제 뭐 버너들도 좀 귀엽게 나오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그런 감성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인제 그런 거 사시면 되고 그리고 어 그냥 제가 인제 경험해 봤을 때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거 그 버너의 위에 요즘에 그 그리들인가?
네. 아. 음흠.
예. 이렇게 무쇠로 된 철판이 있어요.
네.
이렇게 이렇게 그 가 가마솥 뒤집어 놓은 것 마냥 이렇게 예.
네, 네, 네. 그렇지.
거기에 그 어떤 그 뭐 고기 구이나 뭐 볶음이나 이런 요리를 하면 그 열 전달이 되게 예 효율적으로 돼서 음식의 좀 맛을 좀 확 살려 주고 아무튼 뭐 기분 탓도 있겠지만 뭐 아무튼 되게 활용도가 좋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뭐 그런 부분도 또 나중에 찾아서 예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오케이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화로대인데요.
화로대는 그 아무래도 그 캠핑의 꽃은 또 저기 불멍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래서 화로대 선택이 중요해요. 뭐 보시면은 이제 뭐 정사각형으로 펼쳐져 가지고 이렇게 간 모양 뒤집어 놓은 것처럼 돼 있는 그런 화로대가 일반적이고, 또 요새는 이제 상자처럼 생겨가지고 안에다가 장작 넣고 이렇게 위로 활활 태우는 그런 것도 있긴 해서 하더라고요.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화로대의 재질이 중요해요.
음.
이거 자주 캠핑을 가서 태우다 보면 변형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이 재질이 뭐냐, 뭐 참고적으로 뭐 서스 뭐 삼공삼이다 이런 거를 표방하는 제품들은 변형이 잘 안 되는 편입니다.
음.
네, 무겁고 값이 좀 나가지만 변형이 잘 안 돼요.
음.
어, 그런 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화로대는.
저 저는 제 경험으로는 저는 솔직히 화롯대는 별 크게 이건 워낙에 다들 개인 취향이고 그래서 화롯대는 뭐 굳이 여기에 돈을 크게 들이지 않더라 어차피 불 피우고 불 뭐 불멍 뭐 그런 거 하는 거라 뭐 여기에 저는 그렇게 힘을 쓰지 않는 편인데 어 예 이거는 뭐 각자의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변, 변형 안 됩니까?
워낙에 화롯대도 변형이요?
네,
아 근데 화롯대는 저는 이거, 이거 불 몇 번 피우고 더군다나 화롯대에 고기 구워 버리는 순간 얘는 얘는 진짜 이제 거기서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화롯대는 굉장히 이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'소모품에 가깝지 않나.'라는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예예 그래서 화롯대는 뭐 각자의 취향 맞게 워낙 또 화롯대 자체가 워낙에 또 이렇게 큰 고가는 아니다 보니까 어 뭐 갬성 캠핑용 화롯대 비싸게 되게 비싼 거 있기는 해요.
아하. 음,
근데 저는 그거는 좀 비추하고 싶고 예예 화롯대는 어느 정도 쓰다가 좀 뭐 지저분해지면은 바꾸고 뭐 이러는 거라 저는 거기에 크게 큰 힘을 들이지는 않습니다.
음, 네.
예.
이게 불맛을 내면서 고기 굽는 거랑 또 구이바다에 고기 굽는 거랑 맛이 뭐 확연히 다르긴 해요. 그래서 이제 고기를 구울 거냐, 불멍만 할 거냐, 뭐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사시면 돼요.
네. 네.
저는 불멍용 화로대가 손바닥만한 게 있거든요.
음.
손바닥만 해서 사람들이 다 뭐 장난감이냐 그러는데 불끼리 어, 서운치 않게 또 나와요.
<unintelligible>
그래서 뭐 그렇게 또 쓸 수 있...
그러니까 그거는 다 그냥 다 개인 취- 개인 차이예요 다. 이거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는 건 다 개인 차이라 그건 알아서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럽시다. 넘어갑시다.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캠핑 조명 또 밤에 조명 켜야죠. 메인 조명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조명, 조명 조명은
뭐 이것도 개인 취향인가요? 근데 조명이 은근히 비싸요, 이게.
그런 두 부류로 나뉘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그 은은한 불빛을 즐기시는 사람들.
네. 음.
그리고 집에 형광등 켜 놓은 것처럼 밝은 걸 원하는 사람들.
그런 사람이 있긴 있구나.
<laughs> 어 있어요.
<laughs> 캠핑장까지 가가지고
그 캠핑장 가면 어느 집은 무슨 과일 가게 차려 놓은 것 마냥 <laughs> 이렇게 환해 가지고 어 이거 오징어잡이 배 그 캠핑장에 떠 있는 것처럼 환한 집들이 있거든요.
<laughs> 오징어잡이. 아, 그래요.
예 그래서 어 그런 집들은 이제 밝은 거를 원하니까 보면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써요.
음, 음.
왜 뭐 공사장에서 쓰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랜턴 걸이 예 작업등이라고 하는 거.
작업등.
이제 그런 거 예 그런 거 쓰면은 아무래도 뭐 전기가 들어오는 캠핑장이라 그러면은 뭐 환하게 어 쓸 수 있죠.
저 작업등 씁니다. 네, 네. 그렇죠.
그리고 뭐 좀 감성적인 걸 원하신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뭐 랜턴처럼 생긴 거 요즘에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뭐 그렇게 종류가 있긴 한데 뭐 작업등은 굉장히, 굉장히 저렴하고 어 예.
음. 좋습니다. 너무 싸요. 예, 그거 하나로 끝나요, 작업등은.
예 가 가 예 예. 작업등 하나 켜 놓으면은 뭐 그 옆에, 옆에 텐트들 다 불 끄고 있어도 돼. <laughs> 아무튼, 아무튼 굉장히 밝은데 뭐 가
<laughs> 근데 생각보다 또 눈뽕, 잘 위치만 잘 잡으면 눈뽕 많이 안 맞더라고요, 또 작업등.
예 그래서 예 그래서 뭐 또 인제 낭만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인제 램프형으로 되어 있는 거 사시면 뭐 분위기는 그게 훨씬 좋긴 좋습니다.
예, 괜찮아요, 작업등. 네.
근데 잘 안 보여요.
네네.
그리고 작업등은 지금 시즌부터 작업등을 켜시기 시작하면은 그 인근 그 일 킬로 반경에 있는 모든 벌레들이 인제 다
아, 그거 꿀팁 있습니다.
<laughs> 예.
다른 텐트에 한 세 텐트, 네 텐트 정도 불 켜지면 그때 키세요.
예. 음.
아, 진짜로?
<laughs> 음.
예, 요게 과학적인 방법입니다. 나름.
음.
예.
네 뭐 그렇습니다.
예. 조명은 최대한 늦게 켜시면 벌레가 좀 덜 꼬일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뭐 간단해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식기도 한번 제가 적어놔 봤어요.
음.
이거도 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. 이거야 뭐 이게 그 중요하지 않아.
<laughs> 중요하지 않잖아요.
<laughs> 예 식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
자, 뭐 한마디만 드리자면 그냥 뭐 편하게 하고 싶으시면 일회용 쓰세요.
뭐 그냥 예. 음 네.
근데 뭐 지구를 생각해야 되니까 또 뭐 스탱으로 된 것 좀 캠핑용품점 가면은 비싸지도 않아요, 식기는.
그래 뭐 아이 뭐 캠핑 가면서 뭐 저기 뭐야 그 무슨 도자기 한국 도자기 거 이런 거 가져가진 않을 거잖아.
예. 음, 그죠.
뭐 그러니까 정말 식기는 뭐
근데 코펠, 코펠 세트는 좀 비싼 거 사면 또 비싸긴 하더라고요.
코펠 모르겠습니다.
예.
저는 코펠을 쓰지 않아서 어 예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뭐 그렇습니다.
아, 저도 안 써가지고 개인적으로. 음. 냄비 하나면 돼요. 예, 라면 끓여 먹을 냄비 하나면 되고, 그 아까 버너 말할 때 구이바다 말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거기 뭐 전골도 할 수 있고 구이도 할 수 있고 라면도 끓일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.
음.
그냥 구이바다 하나로 어, 그런 거 통, 어, 그러네.
음. 아 영업사원이에요?
아, 근데 너무 제가 만족하는 장비 중에 하나라기 때문에 구이바다 강추합니다, 진짜로.
<laughs> 음.
예, 돈 드릴만 해요.
맞습니다. 음. 그래서 일단은 이 이게 인제 초보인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는 취지로 일단 시작을 했는데 좀 좀 약간 좀 두루뭉실하기는 한 것 같아요, 지금까지 얘기한 게.
그렇습니다. 네.
근데 어 일 아 이게 워낙에 또 이게 또 깊게 들어가면 또 밑 그 진짜 끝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냥 어 뭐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캠핑 장비를 구매를 하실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가격대가 있는 제품을 찾아서 그 그 기능들을 좀 하니까 얘네들이.
간단하게만 소개했으니까요. 그렇죠.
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게 좀 후회가 덜 하시고 추가적인 돈을 좀 덜 쓰실 것 같고, 그리고 어 기왕이면 이쁜 거 사세요.
음, 네.
이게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그런 그런 쪽으로 나는 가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좀 그 나눠지겠죠. 약간 실용적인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감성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나뉠 텐데 어 캠핑에 좀 즐거움을 좀 더 어 얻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 주는 게 어떤 그런 좀 아기자기한 이런 소품들 이런 것들이 저는 좀 영향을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더 소소한 재미들을 예 더 일깨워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뭐 그렇게 아기자기하게 좀 꾸며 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
네.
네.
돈 너무 아끼지 마시고 어, 내가 봐도 예쁜 걸로 사세요.
네. 네. 네.
왜냐면 캠핑 가서 분위기 좋, 좋고도 그러거든요.
음.
그러면은 이제
아 그럼 기분 그러면 진짜 기분이 좋거든요.
아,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근데 옆에 또 다이소에서 사온 거 있으면 갑자기 기분이 확 나빠지거든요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아끼지 말고 너무 과할 필요도 없지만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하셔서 괜찮은 그 힐링 캠핑을 좀 즐기실 수 있을 만한 장비 구입하십시오.
<laughs> 아. 오늘 오늘의 결론은 그거네. 캠핑용품 다이소에서 사지 마.
다이소는 안 됩니다, 여러분. 자, 뭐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다음 편에서 또 장비를 또 다루, 뭐 디테일하게 다룰 시간도 있을 거고 또 장소 얘기도 하고 음식 얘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
<laughs> 아. 네.
요거 그냥 진짜 장비 사시기 전에 간단하게 고려해야 될 것들만 말씀드린 거니까 뭐 이게 당연히 전부는 아닙니다.
네. 네.
그냥 그렇게 가볍게만 예,
네. 그냥 마음에 드 네. 좋아 좋아 보이는 거 마음에 드시는 거 사시면 됩니다.
예, 그렇게 가볍게 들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네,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네.
네. 아 캠핑 가고 싶다.
네, 안녕.
안녕.